옥스 체임벌린. 줄 곳을 찾는 제임스 밀너. 애슐리 콜에게 붙어줘야 되는데요. 미들라이커 램파드. 한 방에는 램파드. 하지만 램반장이라 불릴 정도로 리더로서의 면모도 훌륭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에르난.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정말 침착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넣었는군요.
Goal for Chelsea in the 25th minute, number 18, Hernan Crespo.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두 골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주변을 둘러보며 공받는 피르미누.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열렸습니다. 안정적인 선방을 보여주는 골키퍼.
네, 최후방이 아주 든든합니다.
버질 반데이크의 멋진 태클입니다. 체임벌린 움직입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열렸죠? 슛! 기가 막힌 동점골!